아, 일요일 아침입니다. 일요일 아침. 아, 새벽이라고 봐야 되나요? 여섯 시가 막 지나가는데요. 아, 산이 없습니다. 아, 미국도 날씨가 덥네요. 한국은 뭐 육 년 만에 사십 도를 찍었다 그러죠? 어제요? <laughs> 서울이 뭐 삼십육 도까지 올라가고. 아, 한국에 막국수 집을 하죠. 어, 오래, 오랫동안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연일 대박 행진을 하고 있더군요. 역시 날씨가 장사에 굉장히, 아, 좌우를 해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여름 날씨가 아니었는데 요즘 조금 여름 날씨처럼, 아, 조금 날씨가 그래서, 아, 더워요. 어, 여기는 냉면을 팔죠. <laughs> 그래서 막국수집도 있지만 냉면집도 바쁘고 막국수집도 바쁘고, 아, 날씨에 구애받지 않는 장사를 하면 좋은데, 아, 뭐 미국의 최고 관심사는 지금 대선이죠, 대선. 근데 중동에 먹구름이 상당히 끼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안녕하세요. <laughs> 야, 한국말 잘해요. 그 한국, 그 위대한 한국이죠. 오늘 또 양궁이 지금 상관했다고 지금 친구들이 카톡 보냈는데요. 제 친구들 다 한국 주인을 만나서 아, 일하는 애들일 거예요. 정말 참 대단해요. 저 친구들 써보면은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이. 아, 근무 시간만 잘 보장해주면 충성을 하죠. 간혹 못된 친구들도 있지만 제가 볼 땐 전반적으로 좋은 친구들이에요. 어쨌든 세계 관심사가 미국 대선인데요. 요즘 페이스북 보면 재밌어요. 배팅을 합니다. 배팅을. 트럼프 형한테다가 얼마, 해리스한테다가 얼마. <laughs> 아, 여러분들은 어딜까요? 예. 제가 사 년 전 생각이 나네요. 예. 의사당 그 울분, 트럼프 지지자들의 그 울분이 의사당까지 점령하는 사태까지 벌어졌죠. 여기는 아, 전체, 전체 유권자한테 승리를 해도 투표인단을 누가 이백칠십삼 석인가요? 사 석인가요? 그걸 매직 넘버를 갖고 하면 승리하는 거예요. 어, 뭐 앨고어도 그랬고, 어, 미국 역사상 많아요, 그런 일이.
아, 저도 아직 모르겠어요. 어디다가 걸어야 될지. 근데 심정, 심적인 그, 어, 지원은 공화당 쪽에 많이 걸어요. 아, 지금 민주당 쪽의 진보적인 그런 정치가 미국을 지금 굉장히 망가뜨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적에. 특히 캘리포니아를 본다면은, 아, 마, 마리화나, 마약이죠, 마약. 마리화나 합법화라든가 동성연애 문제, 아, 미성년자들 성정체성이 부모한테 고지를 못하게 한다든가 이런 뭐 말도 안 되는 정책들을 하고 있고요. 아, 예를 들어서 엘에이시도 지금 심각한 게, 아, 지금 오다가 봤지만 한인타운 입구까지, 예, 그 뭐라 그래야 되나? 나가요 거리를 그 거리 매춘을 지금, 예, 하고 있어요. 참 기가 막히죠. 홈리스 넘쳐나죠. 도둑들 뭐 활개 치고 다니죠. 예, 요즘 도둑이 들어와도 자는 척 한답니다. 아, 다칠까봐. 참 웃지도 못하고 울지도 못하고. 예, 우리 아, 식구들 중에도 일이 있어가지고 다들 지금 아, 시건장치 하나씩 추가로 달았어요. 저도 어제 아들이 오다 해가지고 거금 주고 달았습니다. 카메라까지 이제 있는 건데 그럼 많아요. 예, 들어오려고 마음 먹으면 뭐 들어오죠. 예. 그 베버리힐즈에서 위 일 층, 이 층 아파트가 털렸 얘기를 하는데, 아, 사람이 안에 있었지만 겁이 나서 그냥 숨죽이고 있었대요. 아, 어떤 사람은 또 길거리에서 노상강도를 당했는데 핸드폰만 주고는 다 갖고 가라고. 아, 핸드폰은 생명이잖아요. 뭐, 어, 미국도 역시 이 핸드폰으로 다 해요. 인터넷 뱅킹부터 모든 기록이 핸드폰에 다 저장을 하니까. 아, 또 얘기가 딴 데로 샌데요. 어쨌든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미국은 또 한번 소, 소용돌이 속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참 어디나 양극화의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는 것 같고요. 어, 역시 또 빈부격차도 엄청나 심각해지는 것 같고요. 어, 있는 사람들은 그 있는 가치가 계속 올라가니까, 뭐 미국 같은 경우 주식도 그렇고요. 예, 이렇게 빈부격차가 심해지니까 묻지마 범죄 같은 것들도 생겨나고, 예, 뭐 이판사판, 예, 공사판이 아니라 개판이 되는 거죠. 점점 사회가. 예. 아, 어쨌든 미국 대선이 코앞이고, 예, 중동 정세는 심각하게 흘러가는 것 같고요. 예, 이 보이는 한인타운과 엘에이 시내는 홈리스와 매춘걸과 예, 도둑놈들, 그 다음에 어, 마리화나나 마약에 쪄들은 사람들, 음, 좀비라 그러나요? 야, 참 여러 가지로 답답한 현실입니다. 그건 뭐 비켜갈 수 없는 현실인데요. 어쨌든 다들 건강하시고 살아있는 동안에는 최선을 다하고 살자. 저게 못해요. 자, 행복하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